개식 전 마지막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신랑 김동민 군과 신부 정은영 양의 결혼식을 거행할 예정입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마련된 좌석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는 진동 또는 무음, 진동 또는 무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모여주신 여러분 소중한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양가 혼주님들을 대신하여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저 또한 신랑 신부의 행복을 진심으로 소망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오늘 서게 됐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오늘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신랑의 오랜 친구입니다. 사회자 곽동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예식에 앞서 오늘 주례 없는 특별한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결혼식 축하해주러 오셨잖아요. 진심으로 우리 신랑 신부 축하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제 생각에도 아낌없는 박수와 끊임없는 함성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혼식 끝날 때까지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신랑 김동민 군과 신부 정은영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우리 양가 어머님들 결혼의 앞날을 밝혀줄 화촉점화가 있을 텐데 우리 어머님들 뒤쪽을 잠깐 보시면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어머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분들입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아주 곱고 단정한 모습으로 사이좋게 우리 어머님들 걸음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양가 어머님은 자리하셔서 두 분의 소중한 손길로 화촉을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신랑 측 부모님부터 화촉을 점화하겠습니다. 네. 네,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께서도 화촉을 밝히시겠습니다. 네, 두 사람의 앞날을 밝혀줄 화촉이 불이 환하게 빛났습니다. 자, 그럼 양가 어머님들 앞으로 단상 앞에 자리해 주시고요.
어머님들 마주봐 주시고요. 네. 앞으로 우리 잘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양가 어머님 상호간의 인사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앞을 보시고 앞을 보시고 귀한 시간 내주신 내빈 여러분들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양가 어머님들 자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첫 번째 주인공 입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분 입이 귀에 걸렸는지 같이 뒤쪽 잠깐 확인해 보시면서 우리 신랑분 준비가 됐을까요? 아이고, <laughs> 많은 분들 모셔놓고 목소리가 이게 뭡니까? 다시 준비됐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신랑분 목소리에 걸맞는 박수와 함성 부탁드릴게요. 신랑 입장! 아주 훌륭하고 씩씩한 우리 신랑 의류를 벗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결혼식의 진짜 주인공이죠. 신부 입장에 있겠습니다. 오늘 이 순간이 신부에게는 꿈이고 로망이었습니다. 그 순간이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할 때 이 세상 가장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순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리 신부님 입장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환호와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네, 신랑 신부가 한 자리에 섰습니다. 신랑 신부는 네, 준비가 되는 대로 네, 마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가 지금 이 순간을 서로 마주보고 평생을 기억할 것입니다. 지그시 잠깐 마주보고 네, 이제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부부의 예를 들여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예를 갖춰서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순서로는 이제 결혼 생활의 지침이 될 신랑 신부의 혼인서약이 있을 텐데요. 혼인서약은 이번에 좀 특별하게 신랑 신부가 정성을 담아서 직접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낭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황금 같은 일요일에 귀한 시간을 내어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갖게 될 광명과 함께 귀한 발걸음을 영원히 잊지 않고 간직하겠습니다.
씩씩하게 부탁드릴게요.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됨을 알리며 다음을 서약합니다. 다투는 일이 있어, 있더라도 먼저 사과하고 안아주는 남, 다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다투는 일이 있더라도 먼저 미안해하고 다가가는 너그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밝은 아내가 항상 웃음을 잃지 않도록 유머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유머가 웃기지 않아도 함박 웃음으로 웃어주는 스마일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와 언제나 상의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어 기쁨, 슬픔을 공유하겠습니다.
애정 표현을 잘하는 건강하고 멋진 남편이 되겠습니다.
신랑 닮은 붕어빵을 낳아 황금 잉어빵으로 키워내 보겠습니다.
아빠가 되어도 자식 바보가 아닌 영원한 아내 바보가 되겠습니다.
엄마가 되어도 언제나 신랑을 일 번으로 생각하는 남편 바보가 되겠습니다.
나이가 들어 할아버지가 되어도 항상 아내의 손을 잡고 다니겠습니다.
나이가 들어 할머니가 되어도 항상 남편의 손을 잡고 다니겠습니다.
이 사람을 만나 서로 더 큰 꿈을 꿀 수 있음에 감사하고
이 사람을 만나 그 꿈을 이루도록 성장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한결같은 마음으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지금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구일 신랑 김동민,
신부 정은영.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긴장이 정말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신랑 신부가 많은 증인분들 앞에서 진심 가득 담긴 약속과 맹세를 낭독하였습니다. 이어서 두 사람의 증표인, 약속의 증표인 예물반지 교환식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보고, 신랑분은 신랑, 신부님에게 영원의 사랑을 약속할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네, 신랑분이 신부님에게 반지를 끼워주시고요. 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신부님도 이어서 신랑분에게 반지를 끼워줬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은 결혼식 중 가장 엄숙한 순서입니다. 오늘 주례 없는 결혼식으로 양가 혼주님과 하객 여러분들 마음을 담아서 오늘 사회자인 제가 대표로 성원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원 선언문. 신랑 김동민군과 신부 정은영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우리는 이 혼인이 완만히 성사되었음을 여러분 앞에서 엄숙히 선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구일 여기 계신 모든 증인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신랑 신부는 축가자 쪽을 이제 바라봐야 될 텐데, 네. 신부님이랑 신랑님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네. 축가자 쪽을 바라봐 주시고, 오늘 축가는 두 사람 결혼을 축복해주기 위해서 신랑의 오랜 친구 임정환님께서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부족한 내 마음이 누구에게 힘이 돼주는 그것만으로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그 누구에게도 내 사랑이란 게 부끄럽지 않게 날 사랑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 어디에서도 나의 사랑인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더 이상 나에게 그 무엇도 바랄 게 없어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노래 실력이 출중한 친구분이 불러주셨습니다. 떨리셨을 텐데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그동안 키워주시고 가르쳐주신 우리 사랑하는 양가 부모님과 소중한 시간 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텐데, 먼저 신랑 신부는 신부, 신부 측 부모님께 이렇게 서주시고요. 네. 예쁜 딸 잘 키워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살다 보면 어찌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 슬픈 일, 힘든 일 모두 겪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혜롭고 책임감 있는 든든한 가장이 되겠습니다. 우리 행복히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어머님, 아버님은 두 사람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신랑 신부 잘 살으라고 안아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신랑 신부, 이번엔 신랑 측 부모님 앞으로 천천히 다가가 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젓한 아들을 키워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족하더라도 물어보고 배워가며 현명한 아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믿고 의지하며 우리 행복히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어머님, 아버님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죠. 네. 네, 잘 살으라고 안아주고 계십니다. 신랑 신부 천천히 하객 여러분들 앞으로 서시겠습니다.
네, 어려운 발걸음으로 이 자리를 함께 빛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축하해 주신 만큼 우리 부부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빈 여러분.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이제 결혼의 마지막 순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굉장히 결혼식 진행이 오늘 빨리 됐잖아요. 네, 신랑분이 요즘 길어지면 예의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빨리 좀 부탁드린다고 신랑 신부의 요청으로 빨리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식사가 준비되어 있겠죠. 네. <laughs> 오늘 축복해주신 가족 친지와 하객 여러분들에게 잘 살 것을 다시 한번 약속하면서 너무 빨리 끝나서 좀 아쉽잖아요. 네, 예쁜 모습 한 번만 보여드리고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무새를 지금 잡고 계신데, 네. 신부는 매무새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시고 고개만 돌려주시고요. 신랑분이 네, 뽀뽀 지겹게 한 거 알고 있습니다. 신랑분이 신부님에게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신랑분이 네, 딱 서서 실, 신부님은 고개를 돌려주시고, 네, 신랑분이 두 분이 있을 땐 많이 하시는 거 알아요. 근데 이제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많은 분들 앞에서 약속하고 예쁜 모습 담아드리고 행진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 모습을 여기 계신 하객 여러분들이 영원히는 아니지만 오랫동안 기억할 것입니다. 네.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 소리 부탁드리면서 우리 신랑 신부 행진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뜨거운 박수 계속해서 부탁드릴게요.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 light up every I wanna hold you.